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 속담은 하나를 주고 몇 배로 돌려받는다는 뜻인데요. 되와 말은 옛날에 쓰던 들이의 단위로 지금도 종종 사용되고 있으며 한 되는 약 1리터 800ml이며 한 말은 한 되의 10배입니다. 자, 시장에서 보리쌀을 윤지 어머니는 5말 2되, 그리고 성현이 어머니는 8말 사셨습니다. 윤지 어머니와 성현이 어머니가 사신 보리쌀은 모두 약 몇 밀리리터입니까? 라고 했어요. 자, 우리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밀리리터라고 했기 때문에 단위를 모두 밀리리터로 바꾸어서 이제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 되부터 생각을 해보면 한 되는 약 1리터 800ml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1리터는 1000ml죠. 그렇기 때문에 모두 밀리리터로 바꿔보면은 약 1800ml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한 말은요? 한 되의 10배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1800의 10배는 18,000이죠. 그래서 약 18,000ml. 리터로 바꾸면 이것은 18리터와 같아요. 그쵸? 자, 좋아요. 그럼 이제 윤지 어머니는 5말 2되라고 했기 때문에 윤지 어머니가 사신 양을 한번 따져보면은 5말이라는 거는 어때요? 18,000ml의 5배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18,000, 이 약은 나중에 붙이고 곱하기 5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에 2되니까 1800ml의 2배, 즉 1800 곱하기 2를 더해주면 이것이 5말 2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현이 어머니. 성현이 어머니는 8말을 사셨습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18,000의 8배 곱하기 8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윤지 어머니와 성현이 어머니가 사신 보리쌀은 모두라고 그랬기 때문에 이를 더해주면 되겠네요. 맞죠? 자, 계산해 볼게요. 18,000 곱하기 5는 먼저 18 곱하기 5를 해줍니다. 이를 계산하면 얼마가 돼요? 90이죠? 여기다가 0 3개를 붙여주면 되겠고, 즉 9만. 여기다 1800 곱하기 2는 3600. 그 다음 18,000 곱하기 8은 18에다가 8을 곱해주고 0 3개 붙여주면 돼요. 8, 8에 64, 8, 1은 8. 여기다 0 3개 붙여주면 되겠죠. 자, 이를 몽땅 다 더해주면 23만 7,600으로 계산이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약 23만 7,600 밀리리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